감사합니다. 와, 이거지, 이거지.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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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 구워.
네. 네. 집게, 집게 주세요.
올려, 올려, 빨리 올려.
아까 집게 저기.
집게.
일 인 일 집게 할게요. 일 인 일 집게 소고기니까.
아, 일일 집게.
이렇게 드시고 싶은 때깔을 점 찍어서 이게 계속 예, 돌려주고.
맞아, 맞아. 왜냐면 소고기는 그 취향이 다르잖아요.
살펴주세요.
저는 거의 안 익은 거 좋아하거든요.
감독님.
그러면 일단 기름 있는 걸 올려야 돼. 어, 어쨌든 간에.
아, 역시 이 냄새가 나줘야 돼.
그러니까 음.
소고기집에서는.
너무 좋다.
어, 먹어도 되겠다.
너무 달지도 않고.
전 먹, 전 먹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안 익, 익은 거 좋아해서.
같이
네가 먹지 말라고 해서 네가 안 먹을 애가 아니잖아. 그냥 네가 원래대로 해. 그냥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살치 먹어야지. 나는 안 되겠어. 음! 와.
와, 살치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와, 살치 진짜, 와, 안창살 엄청 담백하고 살치는 엄청, 부- 엄청, 엄청 기름져.
살치 진짜 열이다 여려 진짜.
음!
안창 먹어봐야지.
여기 한우 자체가 원래 좋네. 맛있네, 고기가. 고기에 대한 냄새가 전혀 안 나. 아, 안창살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뭐 잡냄새가 없고 고소함이 훨씬 더 하실 거예요.
잡냄새 일, 일체 없고.
네.
너무 행복해요.
아, 또 맛있, 또 맛있어. 아, 또 맛있어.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또. 아.
저 특, 특수 부위.
네, 특수 부위도 왔습니다.
와, 특부 특부.
와, 이것도 뭐야.
네, 부채살이고요.
살?
네, 토시살, 치맛살,
살?
네.
업진살, 그리고 제비추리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아, 제비추리.
네.
와.
이게 업진이거든.
업진 한번 먹어봐.
어, 업진. 사람들이 의외로 저걸 잘 몰라, 업진살을. 그게 왜냐면 차돌처럼 냉동으로 해서 팔다 보니까 그런 건 줄 아는데 저거 되게 기름기 많은 부위야. 내가 되게 좋아하는 부위야. 선배님 업진 좀
아, 맛있다. 아.
일단 어른들부터 드려요. 요거 드셔보시고 요거 드셔보세요. 업진 진짜 맛있지? 맛있지?
와, 이거 미쳤다.
업진살 진짜 대박이다.
이건 뭐야, 이거 고기?
간바지살이라고 토시살이에요. 간을 받치고 있는 살이에요.
와.
아, 간 바지살.
간바지살.
아, 아 만화에서 보던 고, 고기 같아. 간 바지살?
네, 간바지살.
음! 음! 음!
어지러워?
아니, 막, 아까 운동했던 게 막 이렇게 스쳐가면서 너무 뿌듯해요.
저는 제비추리 하나만 주시면. 제비추리 가져가도 되나요?
아, 예, 예.
아, 제비추리.
그러니까.
와. 와.
요거는 부채살.
네, 부채살이고요.
이거 부채살인가?
응, 잘라놓은 거 부채.
어.
이거 부채살이에요. 좀 담백한 거 드시려면.
음.
고기가 육즙이 살아있으니까 너무 맛있네. 살아있으니까 구우면 육즙이 나오니까 그 느낌이 막 너무 맛있는 거야. 야.
와, 행복해.
아, 맛있다.
혀가 차고 기가 찹니다. 너무 든든해, 아침에 이렇게 먹으니까. 아, 먹을 건 다 먹었네.
등심 먹었다.
아, 잠깐만.
등심, 등심 안 먹었다.
원, 원뿔, 투뿔이 있어. 그럼 투뿔로 삼 인분만 시키자.
two 플러스 등심입니다, 이거.
와. 어, 새우가 들어가 있네?
아, 예. 그, 아, 예.
새우요, 새우.
그, 네네네. 그거를.
이거 오 인분 더 주세요. 이거 오 인분 더 주세요.
뭐, 뭐?
이거, 이거, 등심. 얘가 오 인분 더 달라니까.
이거를 오 인분을 더 달라고요, 지금?
네.
자, 신기루 씨의 어, 고기 잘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아, 나 진짜 고추 빼올까? <laughs> 고추 빼왔어, 그냥. 이렇게 어울리냐?
누나, 등심 한번 먹어봐, 등심, 등심. 맛, 맛 한번 보게.
와! 등심 미쳤어.
뭐라고?
등심 미쳤어. 등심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야. 응.
와.
야들야들하게. 올려, 올려.
맛있지?
진짜 맛있어.
고깃집 하는데도 맛있지?
너무 좋은데? 저는 기름진 거 좋아하니까 이거, 이거 완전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누나.
안창살하고 저기 꽃등심은 예술이다, 예술이야.
와, 새우살.
새우살 좀 드셔보시라고요. 귀한 부위잖아요.
안창살보다 비싸네.
더 안 나오는 거야, 새우살이.
하긴 그거 백 그램 하려면 몇 마리 빼야 되니까.
아!
와, 새우살.
어, 야들야들하지?
와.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이 곱창은 드셔도 돼요.
대창은 아직 안 돼요.
대창은 조금 더 익히고요.
대창은
예.
어, 곱창 그럼 하나씩 먹어봅시다.
아, 나 이거 원래 진짜 안, 진짜 안 먹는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아, 이 곱창 진짜 맛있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익혀드릴게요, 언니 건.
음. 와, 담백하네.
맛있어?
음.
어우.
그냥 소고기라고 생각해보세요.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요?
너무 고소한데? 내가 곱창도 많이 안 먹었지만 이렇게 곱이 많이 나오는 곱창 처음 먹어보네. 이야, 대박이네, 이거.
굉장히 신기한 게 이 곱창이 약간 질기잖아요, 원래 겉에는. 근데 이 질긴, 질긴 게 없어질 때까지 곱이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끝까지. 와, 이거 안에 곱이 흘러나오네.
야.
엄청 빵빵해요.
담백하고 고소하고.
이 곱만 빼가지고 뭔가 이 곱만 짜가지고 밥 넣고 비벼 먹고 싶어. 참기름 넣어서. 음, 음.
명란처럼.
이건 언제 먹어요, 이거, 이거, 이거? 아, 맛있다.
이거 먹어볼게요.
와우.
대창.
나 먹어봤다, 이거 너무 맛있어. 나 먹어봤다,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마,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일반 좀 대창 맛 다른데? 약간 간이 돼 있는데?
근데 아니, 약간 매콤해서 맛있어.
아, 부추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오, 와. 음. 향이 다르네.
맛,
너무 맛있어. 음.
와. 와.
맛있어.
와.
이게 대창은 여기 겉에를 태우면 이 딱 씹을 때 이게 바삭하면서 안에 기름 터질 때가 엄청 짜릿해요.
Je peux vous le rendre, Seigneur, Seigneur, car avec les soldats. Oui,
너 이거 초, 초도 진짜 뭐, 맛있다.
그 상큼한 향이 나는데 부추향도 나고.
어.
과일을, 과일이랑 부추를 넣으신 거예요.
뭔가 부추전 느낌도 나고.
이거 아이디어 좋아. 이거 아이, 아이디어 좋아. 이거.
기름기를 좀 잡, 잡으려고 야채하고 과일 갈아 넣은 거예요.
아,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단맛이 나는 게 아니고요. 좀 부드럽게 하는 과일.
아, 연육, 연육작용을.
아, 예, 그렇죠. 예.
어쩐지 이게 겉에가 많이 다른 대창보다 많이 안 질겨요.
어,
안 질기고 안 딱딱하고. 국물 대신 먹어도 돼, 이거는 진짜.
진짜
아, 근데 이거.
아, 맛있어. 어우.
야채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다.
곱창, 곱창, 대창을 안 먹는 사람으로서 나같이 먹는 사람 봤어, 지금? <laughs> 어?
봤어요, 여기 지금. <laughs>
누나, 누나 안 먹는다 그러더니 싸가지고, 싸가지고 막 집어넣어, 지금. 이게 인생이야, 누나.
난 너가 말하는 거 하나도 안 들려.
언니 그리고 안 좋아하시는 거 치고 되게 많이 드셨어요, 지금.
어, 꼬치. 대창 꼬치.
어, 히밥이는 먹을 때 보잖아. 그 눈이 풀린다, 오히려.
아,
눈이 풀리면서 애가 약간 그 카타르시스 느끼나 봐.
대창을 아주 오롯이 느껴야겠어. 세 개를 한꺼번에 넣어서. 내 입이 오일리하다, 오일리해.
너 오일리 좋아하잖아.
오일리, 아, 오일리 좋아하잖아.
먹다가 멍 때렸어. 순간적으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영혼이. 맛 좀 보자.
맛보, 맛보, 한번 맛보면. 이건 왜 이렇게 크지, 오돌뼈가? 이건 갈비 아니야?
거의 갈비 수준으로 크네.
아니, 무슨 오돌뼈가 이렇게 넓적해? 와, 이거 진짜 양념이 갈비 양념이네.
음.
후, 맛있겠다.
지금 뒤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뒤집고 싶을 때 조금 기다려야 돼. 와, 이게 딱 시작됐다. 지금 그 캐러멜 타는 냄새가 나고 있어.
와, 냄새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나.
야, 이게 맛있는 냄새가 나니? 아, 이거 아, 축제구나.
축제죠.
참 사람이 간사한 게 그렇게 먹고도 스멜 올라오니까 또 나오게 되네. 아, 정말.
이제 다 익었으니까 본인의 그 굽기에 맞게 하세요.
맛 한번 보자. 이게.
와.
어때요?
맛있다. 아, 또 맛있네. 미치겠네, 이거. 맛은 거짓말을 안 한다. 야, 이게 또 먹게 되네. 미쳐버리겠네, 정말. 음, 음.
음, 맛있다.
음.
정말.
아.
왜 또 맛있냐? 기루야. 왜 맛있냐고.
돼지갈비 양념 베이스인데 마냥 돼지갈비 아니고 일본식 그 야끼니쿠라 그러지. 그런 양념이랑 좀 비슷해.
음.
많이 안 달아서 좋다.
음.
뭔가 닭똥집 느낌도 나는데.
닭 연골튀김 같은 그런 식감이야.
어, 어, 어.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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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게 딱 먹다가 되게 갈비 같잖아, 그냥. 그러다가 뜬금없이 이게 오돌뼈라는 걸 까먹을 때쯤에 나 오돌뼈요 하고 와당와당 되네. 부구덩 부구덩.
아, 맛은, 맛은 있는데 내일 또 계약해야 되니까 이제 니네끼리 먹어라.
네, 들어가세요.
언니 하나 드실래요? 맛은 봐야지.
이거 조금 약간 식감이 있어요.
맛있죠? 하나만 더 드실래?
아니, 내가 먹을게. 돼지갈비 올렸니?
요거 돼지갈비.
지난주부터 몸에 고깃내 안 배이는 날이 없다.
이게 마지막이지.
빠르게 삼 분 컷 봅니다. 음, 잘 먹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는 고기.
아, 충격에서 못 벗어나 떨어뜨린 거.
감사합니다. 와, 고기야. 어, 고기야. 난 고기야, 난 고기야. 난 무조건 고기야.
야, 육즙이 장난 아니다.
육즙이 살아있지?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왠지 금방 잡은 소를 갖다 준 느낌이 있지.
오,
그 정도로 신선해. 기가 막히네.
고기 드세요.
야, 진짜 기가 막히다. 여기는 별이 여섯 개다, 별이 여섯 개.
등심도 한번 먹어보자.
네.
뭔 맛이지?
밥밥이.
와, 제대로 나왔다, 밥. 공깃밥. 네, 저요. 둘 다 줍니다.
아, 고기밥 네 개 먹어요, 네 개. 놀라지 마세요. 이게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놀라지 마세요. 시작이에요, 시작.
인디안 밥이에요.
고기, 고기 즙이 또 밴.
그러니까 그거야. 또 다르지. 송어.
진영아, 고기 먹어.
아, 고기 맛있네.
고기 맛있다니까? 이게 지금 묻혀서 그래, 이거.
아, 송이 진짜 맛있네.
임금님의 진상품인데, 이게.
고기 있는 거.
야, 정말 못 살겠다, 정말.
진영이 먹어.
뭐라 그랬지?
고기랑 같이 먹어보자.
송이랑 한우 같이 먹으면 어때요?
송이가 이겨. 향이 한우 씹는 맛이 나는데 송이 향이 나.
송이가. 어. 한, 송이가 더 위에 있어.
어, 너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너무 위에 있어가지고 고기를 씹는데
묻혀.
어.
고기 그 핏맛이랑 그런 게 아무것도 안 나고 그냥 송이 버섯 향만 나 계속.
나는 기, 이에 이렇게 먹히잖아.
어.
그럼 빼내놨잖아. 근데 이 송이는 진짜 여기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 나, 나 아까 이거 빠질라 그래가지고 다시 혀로 넣었어. 지금 혀로 틀어넣었어.
고기, 고기 익는 거 보자.
와.
준비되어 있는 고기는 트러플 오일에 숙성된 안심입니다. 국내산 안심 원뿔 고기 저희.
와, 안심 진짜 부드럽게 생겼다. 생긴 것만 봐도.
어, 향이 난다. 트러플 향.
와, 트러플 향 난다. 와. 와, 썰리는 것 봐.
진짜 숙련된 기술이 진짜 보인다.
진짜.
와, 와 대박. 와, 대박, 대박.
와.
고기 위에 와사비 조금 올리시고 위에 같이 구워드린 마늘 한 점씩 올려서 드셔도 잘 어울립니다. 마늘은 그렇게 한 번씩 드셔보시고요.
와.
와, 이 트러플 향. 와, 이 트러플 향이 너무 입 안을 아예 확 감, 감싸준다, 이렇게. 엄마의 손길 마냥. 음. 너무 부드럽지도 않고 식감도 있으면서 이게 육향도 굉장히 풍부하고 너무 좋네요.
아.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스테이크에 원래 스테이크 육즙 향 말고는 다른 게 안 나는데 진짜 트러플 향이 계속 난다.
여기는
그리고 이걸 마늘 기름에 해서 그게 시즈닝처럼 아예 다 여기에 다 배어 있어. 그래서 끝까지 아무것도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여기는.
안 큰 것 같기도 하고요. 큰 것 같기도 하고요. 감사합니다.